마무리를 지어볼까요?
좋아요.
네. 어, 어느새 스탠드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 가장 큰 스탠드 제 자리입니다.
아직 환영 속에 갇혀가지고 저희 인턴이
자, 시작하시죠.
어, 어 제일 높네요.
어, 민규 씨 두성을.
아, 실제로 제일 높아.
Show must go on.
두성을 구사하시네요.
예. 저 오늘 기분 너무 좋거든요.
자, 지금 들어가면 제가 첫 소절 못할 것 같아요.
자, 물 좀 주시고. 어? 아, 저희가 <laughs> Sweet Dream을 앞에 넣는 게 아니었어요, setlist. 이 다음 set리가 정말 어, 무지막지하게 힘든 setlist인데 한번 여러분들께 앞으로도 이천이십오 년도 저희 포레스텔라와 함께 같이 어, 역사를 써 내려가 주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다음 곡.